이 오른손이 아래로 원을 그리다가 올리는 겁니다. 그 다음 손등을 역방향으로 하면 요 손목을 이렇게 꺾어주게 되면 요 손에 요 상대방 손목이 걸리는 꼴이 되지. 걸리는 걸 이렇게 당기는 거예요. 그래서 손 모양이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지. 여기서 우로 당겨. 요 손이 요렇게 올리다가 손목을 이렇게 잡는 거죠. 그러니까 요 손목이 걸리지 않습니까? 그래서 끌고 오면 이렇게 끌려온다는 거죠. 상당히. 그래서 요 구간, 요런 구간이 나온다는 거죠.
원을 이루는 거예요.
예. 그래서 허리를 오른쪽 돌려주게 되면 몸 힘을 쓰니까 큰 힘으로 당길 수가 있다. 예. 그게 여기 지금 요 구간이다. 틀지 말고 교수님 그냥 요렇게 역방향을 요렇게 해서 급우회전으로 방향, 오른발 뒤에 있지 않습니까?
이렇게 해서
급우회전으로 방향을 틀면 이렇게 올려온다는 거죠. 그래서 저쪽으로 갈 것처럼 해가지고, 자 보십시오. 이쪽으로 갈 것처럼 올려가지고 급 우회전으로 이쪽으로 당기는 이렇게. 그러면 요 손이 <laughs>